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천이십오 페라리 모터홈에 대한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이며 총 오천 자 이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은 인트로 오른쪽 화살표 외관 오른쪽 화살표 성능 오른쪽 화살표 내부 오른쪽 화살표 안전 기능 오른쪽 화살표 가격 오른쪽 화살표 outro 순서로 진행되며 채널 소개로 시작됩니다. 모든 내용은 한국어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슬레이트 스크립트 시작. 오천 자 이내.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전하는 Ak AutoeXpert입니다. 오늘은 상상조차 어려운 조합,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페라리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럭셔리 스포츠카 브랜드의 기술이 고급 모터홈에 어떻게 녹아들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동차 외관 디자인, 한눈에 봐도 강렬한 존재감. 전면부는 페라리 특유의 샤프한 헤드램프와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했고, 측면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성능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길이 약 구 미터, 낮은 차체 높이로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며 이십이 인치 맞춤 알로이 휠과 카본 파이버 소재 루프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경주용 자동차 퍼포먼스, 모터홈이지만 페라리는 여전히 페라리입니다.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 최대 출력 칠백 마력, 제로백은 단 사 점 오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연비 효율성까지 확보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네바퀴 조향 시스템으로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까지 완벽합니다. 소파와 전등 실내 인테리어, 내부는 완전한 럭셔리 그 자체. 붉은 나파 가죽 시트와 알칸타라 마감, 육십오 인치 오엘이디 스마트 티비, 디지털 제어 패널이 적용되어 있으며 수면 공간, 주방, 욕실 모두 고급 호텔 수준입니다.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루프와 스마트 조명 시스템이 더해져 낮과 밤 모두 최상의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방폐 안전 기능, 페라리는 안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열두 개의 에어백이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야간 주행을 위한 나이트 비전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포함되어 있어 대형 차체임에도 운전이 매우 수월합니다. 돈주머니 가격, 이 정도의 성능과 럭셔리라면 가격도 궁금하시겠죠. 기본 모델 기준 약 별표 별 삼오만 달러, 한화 약 사억 육천만 원, 별표 별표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오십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정 생산으로 전 세계 백 대만 출시된다고 하니 희소성까지 갖췄습니다. 텔레비전 outro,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페라리 모터홈, 과연 드림 카 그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는 모델이 아닐까요? 앞으로도 이런 특별한 차량 리뷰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Ak AutoeXpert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핀 참고, 전체 글자 수는 약 천사백육십 자 내외로 오천 자 제한에 적합합니다.
원하시면 더 자세한 버전이나 단축된 버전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에 맞는 에스이오 최적화도 같이 도와드릴게요.